안녕하세요. 제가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사업장 현황 신고의 계절이 왔거든요. 사업장 현황 신고 진짜로 5분 컷. 일단 홈택스 로그인하고 사업자로 변경해주세요. 매출은 자동으로 업로드가 되는데 매입은 합계 금액을 직접 적어야 하니 먼저 현금 영수증 매입 금액부터 조회해봐요. 자, 보면 전체 금액보다 왼쪽에 공제라고 되어 있는 금액이 훨씬 적죠? 꽃은 면세다 보니 공제되는 품목이 엄청 적어요. 자, 위에 매입 내역 조회를 눌러서 상세하게 찾아봐요. 분기별로 바꾸고 2025년 누르고 조회. 내역이 쭉 나오고 오른쪽에 공제, 불공제가 나뉘어 있어요. 물론 공제 내역도 사업용으로 쓴 것만 올려야 합니다. 1분기부터 4분기까지 꼼꼼하게 불공제 내역에서 사업용으로 쓴 금액들을 잘 모아서 계산해주세요. 현금 영수증은 끝났으니 이제 신용카드로 넘어가 볼까요? 사업용 신용카드 사용 내역에서 누계 조회를 클릭! 역시나 금액이 한참 모자라죠? 사실 사업용 등록 안 한 카드도 있어서 2천도 넘게 쓴 것 같은데 공제 대상은 300만 원, 귀엽다. 카드도 똑같이 불공제 내역 조회에서 사업용으로 쓴 금액을 찾아주면 됩니다. 고터꽃시장 주차비도 있다고요. 합계 금액을 다 정리했으면 이제 올리기만 하면 끝납니다. 증명 등록 신청에서 소득, 법인세 관련 신청 신고를 누르면 사업장 현황 신고가 있어요. 전 동영상은 패스했지만 처음이신 사장님들은 동영상 보시면 좋을 거예요. 작성해봅시다. 사업자 등록번호 옆 확인을 누르면 자동으로 정보가 기입됩니다. 전화번호 세 가지 중 한 가지는 꼭 작성해 주셔야 해요. 저장하기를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 페이지예요. 첫 번째 수입 금액, 우리가 번 금액을 기입합니다. 파랑색 버튼, 매출처별 계산서 합계표 작성하기. 이게 뭐냐면 사장님들이 판매를 하고 계산서 처리한 내역을 올리는 거예요. 계산서를 발급한 적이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불러오기를 누르고 완료만 누르면 끝이에요.
두 번째, 신용카드 매출 금액 올리기. 클릭하면 신용카드 매출 금액과 각종 대행사인 네이버, 쿠팡, 카카오 등에서 판매한 내역이 다 조회가 됩니다. 적용 누르고 다음 현금 영수증 조회. 조회 버튼 누르고 적용 누르면 끝! 그럼 신용카드랑 현금 영수증 칸의 숫자가 채워졌죠? 그 옆 기타 매출 칸에는요, 증빙 처리를 하지 않았던 순수 현금이나 계좌이체 매출 금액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최종 오른쪽 주황색 합계 금액을 확인하시고 위에 업종 코드 있는 행의 오른쪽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익 금액 칸에 아까 주황색 총 금액 숫자를 똑같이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매출 금액 올리기 끝! 마지막 우리가 조회해놨던 매입 금액을 채우면 끝나요. 먼저 계산서 수취분, 이건 우리가 꽃시장에서 열심히 계산서 받은 그 내역들이에요. 불러오기 누르고 입력 완료 누르기. 안타깝지만 우리는 면세 사업자라서 과세가 있는 세금 계산서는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부자재류나 과세 판매업자에게 사업용으로 물건을 구매하실 땐 카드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우리 아까 사업용으로 쓴 현금 영수증과 사업용 신용카드 매입 금액을 여기 적어주시면 완전 끝이 납니다. 작성 완료. 그리고 이대로 신고하기. 진짜 끝! 이번에 공제 내역 정리하면서 더 꼼꼼하게 하려고 가계부 질렀어요. 모든 사장님들 남은 졸업 시즌 화이팅 해요. 부자 되자요. 지금까지 별거 없는 저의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요.